캠핑용 파워뱅크 추천 탑삼. 이지넷유비쿼터스 이백이십 볼트 대용량 보조 배터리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사만 이천 밀리암페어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고속 충전 기능이 있어서 급하게 충전해야 할 때도 걱정이 없습니다. 디자인도 컴팩트하고 손잡이가 튼튼해 휴대하기 좋습니다. 팬 소음도 생각보다 크지 않아 사용 중에 불편함이 없고 충전 잔량 확인이 가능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pass-through 기능에 대한 혼란이 일부 있는 것 같지만 전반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더욱 마음에 듭니다. 이 제품은 캠핑, 낚시 등 다양한 야외 작업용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파워뱅크 이백이십 볼트 캠핑용 배터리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많은 리뷰에서 언급된 것처럼 디자인이 깔끔하고 귀여운 점이 매력적입니다. 크기도 적당해서 휴대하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고 무게도 이 킬로그램 정도라 이동하는데 큰 부담이 없어요. 특히 여러 개의 출력 단자 덕분에 동시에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캠핑이나 차박 시 아주 유용합니다. 고속 충전 기능도 좋고 사용 시간도 길어서 선풍기나 냉장고와 같은 전자제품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또한 전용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보관과 이동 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이 제품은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루트웨이 캠핑용 대용량 보조 배터리 피비 삼육공 더블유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하기 좋으니 캠핑이나 소풍에 딱이에요. 여러 개의 멀티 단자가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유용하답니다. 특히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어린이들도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 가족 나들이에 최적이에요. 충전 속도도 적당해서 급할 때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박 삼일 캠핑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니 전기매트나 선풍기 등 다양한 기기를 쓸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러워요. 전반적으로 휴대성과 실용성이 뛰어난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